안녕하세요. 주식천하 제일검입니다. 오늘 화요일장 마무리들 잘 하셨나요? 자, 종합지수 코스닥, 코스피, 완전 오늘 코스피 지수가 오늘 뭐 한 55, 오늘 좀 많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래도 가는 놈들만 좀 가지요. 그냥 그 얘기는 잠깐 한번 설명드릴게요. 저 이제 디스플레이텍, 그죠? 디스플레이텍. 저는 이제 요날부터 이제 매수해서 계속 붙잡고 들어서 오늘 8,500, 8,750원인가? 아무튼 27%에서 딱 좀 빠져나왔는데, 일단 이런 부분에서는 자, 뭐든지 여러분들 주식이 우상향하고 21, 뭐라 그랬습니까? 영상에서 그 전에 교육 영상에서 21선이 우상향하고 있는 애들, 그죠? 21선 뚫어준 애들, 이런 부분에서는 좀 눌러줄 때, 아니면 옆으로 횡보할 때 조금 계속 집중해서 내가 매도를 쳤어. 그럼 그 다음날 또 한번, 왜? 어차피 내가 5일선, 11선, 21선까지는 매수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한번 계속 집중을 해서 붙잡고 늘어져야 되는 부분이야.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 우상향, 상승 쪽으로 자리를 일단 잡은 놈들만 일단 상대를 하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뭐 스윙 종목이 됐건 단기 종목이 됐건 뭐든지 마찬가지야. 그럼 얘 같은 경우에 이렇게 전날 이렇게 됐어. 그럼 얘는 올라갔다 내려와야 돼요. 왜? 앞전 매물에 잔매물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지만 매물 소화를 시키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윗꼬리 달린 양봉이라고 해도 높은 자리가 아니죠. 그죠? 앞전 매물 소화를, 이런 캔들의 모양은 앞전 모양을 소화를 시키는 부분이기 때문에 끝까지 추적을 좀 해줘야 되는 부분이야. 그 다음날 5일선이 따라 올라가기 때문에. 그죠? 그 얘 같은 경우는 자, 여기서 상한가, 그죠? 쭉 걷을 때 여러분들 이렇게 걷을 때 상한가라고 주가가 이렇게 이렇게 빠지면은 우와 이렇게 다시 올렸다가 다시 빠지면 얘는 하락으로 가는 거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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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락. 그죠? 이 부분을 안 깨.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좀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돌파하고, 자, 또 한번 상한가 나오고 눌러주잖아. 그럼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어떤 매매를 하시는 게 더 안정적이다. 자, 양봉 상한가 나왔을 때는 일단 쳐다보지 말아라. 떠서 출발한다 하더라도 내려오죠. 그러면 5일선 뭐라 그랬어요? 5일선의 입질.
11선에 내려오면 11선 입질, 21선 입질, 5일선 매수, 11선 매수, 21선 매수잖아. 그죠? 근데 여기서 5일선부터 11선까지 중간에 내려오다가 다시 한번 상승 눌러주고 또 한번 상승해놓고 그 다음부터 쭉 폭포수 맞았어. 그죠? 농구공 맞은 거야, 농구공. 근데 어저께도 설명했죠. 농구공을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면은 반동의 힘이 세다. 반동의 힘이 세다. 그 원리가 있다고 그전 영상에도 얘기했죠. 기초 영상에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계속 이놈을 붙잡고 늘어지는 거예요. 많이 안 놀랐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또 한번 급등이 나왔죠. 오늘 급등이 나왔는데 이제는 어떻게 돼요? 하나, 둘, 셋, 3일 동안 연달아 지금 급등이 나오고 거래량이 많기 때문에 아직은 여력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새로 신규 매수는 좀 부담스러운 자리예요. 그냥 신규 매수는 부담스럽기 때문에 아직은 여력이 있어요. 지금 그렇다고 얘가 막 팍팍팍팍 올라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조정을 또 좀 주는 게 좋다. 그래야지 나중에 더 높이 올라간다. 얘는 조금 더 여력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계속 뭐 이렇게 내릴지 아니면 옆으로 행보를 할지 주가를 안 깨고, 그죠? 그냥 그런 것을 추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으로 돈을 버시려면은 일단은 강한 놈들 계속 좀 추적을 하고 추세가 안 꺾이는 부분에서를 잘 캐치를 하고 추세가 꺾였나 안 꺾였나 아직 여력 있나 그런 걸 좀 많이 아시면은 주식으로 뭐 조금 볼 수 있겠죠. 자, 예를 들어서 한국파마. 한국파마 그때도 항상 말씀드렸죠. 그럼 저도 매매했지만은 자, 옆으로 주가가 이렇게 해서 21선이 어떻게 됐어요? 20선 우상향. 21선이 우상향하지 않아. 그럼 주가가 일시적으로 조정을 줘야 돼. 주식이 주가가 오르면은 오른 만큼 뭐라 했어요? 양봉이라도 매물덩어리다. 주가가 오르면 이격이 벌어진다. 그러면 조정을 좀 줘야 된다. 조정을 줄 때 하락 추세를 타주느냐 아니면 버텨주느냐야. 버텨서 하루 이틀 지나서 뭐라 그랬어요? 5일선, 11선, 21선. 정석이라니까, 정석. 여러분들. 그럼 얘 이제 뭐 앞전 뭐 매물에 이제 걸렸기 때문에 좀 높아요, 이제. 높지만은 아직은 여력은 있어요. 여력은 있다는 얘기는 뭐야? 지켜줘야 되는 자리는 지켜줘야 된다. 아시겠죠? 못 지켜주면 손절을 치든가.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매수를 아무 자리에서 사면 안 되죠. 눌러줄 때 5일선, 11선 뭐 이런 이평선에서 항상 사는 연습을 하시라는 얘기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야.
자, 원익 PN이 이것도 일요일날 간신정보 올려드렸죠. 자, 월요일날 이렇게 도찌가 떠. 밑꼬리 달린 요 부분을 안 깨. 음봉의 길이가 어때요, 여러분들? 음봉의 길이가 짧어. 그러면 안 내려오잖아. 주가가 안 내려오네. 얘가 이렇게 한번 상승 주고 눌러준데 21선 위에서 딱 계속 지켜주고 이제 또 한번 윗꼬리는 있지만은 양봉이 나왔어. 그럼 상승으로 갈래 하잖아. 그죠? 상승으로 갈래 할 때 눌러줄 때 여기까지 음봉이 나와주면은 어떻게 돼요? 한데 안 내려오고 이렇게 멈춰. 요놈 봐라. 여기 지켜주네. 힘이 있네? 그럼 잘 봐야지. 그죠? 그럼 잘 보고서 분차트가 어떻게 돼? 자, 떠서 출발해서 쭉쭉쭉쭉 올라. 그럼 뭐라 그랬어? 뭐라 그랬어요? 저도 이거 잠깐 들어가서 한 5% 먹었나? 4% 먹었나 그랬어요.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어디 좀 가느라고 이제 매매도 못 했는데, 이런 부분이야. 자, 얘는 이제 높아요, 또. 높아. 걔가 이제 바닥권에서 좀 많이 높기 때문에 또 빠져줘야 돼. 주가가 윗꼬리 길고 장대 양봉 이격이 벌어져 있어. 좀 빠져줘야 돼. 근데 어디까지 또 빠져줄지 나도 모르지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분차트 보고서 자리를 잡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리 잡어. 아셨죠? 잘 보고. 그러니까는 캔들 공부 한번 보시고 공부들 좀 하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뭐 파인테크닉스 이런 애들은 이제 뭐 윗꼬리가 너무 기니까 그래도 얘들은 조금 부담스럽죠. 이제는 좀 부담스럽고, 뭐 어저께 본 것처럼 바이오 리더스, 그죠? 바이오 리더스도 매물에 딱 걸려서 도찌가 떴어. 자, 이렇게 도찌가 떴어. 그죠? 하지만 여기서 내려올 수도 있죠. 그냥 요 부분에서 이제 5일선 타니까 요 부분에서 잘 봐야지. 딱 얘는 하락이냐 상승이냐 아니면은 또 한번 옆으로 행보하느냐. 그죠? 일단은 올라갔다가 쭉 빠졌다가 다시 올려주고 다시 빠졌다가 다시 바로 올려줬잖아. 그럼 어떻게 돼? 박스권. 그럼 지지가 10,000원 정도. 그죠? 10,000원 정도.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집중을 해야지. 10,000원부터 뭐 9,500원 이렇게 좀 집중을 해봐야지.
근데 얘가 진짜 어떻게 돼요? 9,990원까지 내려왔었네. 10,000원까지 내려왔네. 그럼 잘 보고 있어야지. 보고서 여기서 무너질 수 있겠지. 이 부분에서는 무너져요. 이 부분에서 무너지는 자리야. 그죠? 근데 무너져서 두고 보자. 진짜 무너져야지. 무너지면 한번 뭐 매수를 한번 해보든가 어쩌든가 해보려는데 안 무너져? 아니, 지켜봐야지. 근데 뚫어주네. 뭐라 그랬어? 뚫어주면 눌러줄 때. 그지? 그럼 눌러줄 때 5일선, 11선, 21선. 그럼 5일선부터 일단 입질. 그럼 올라가. 일단 홀딩. 뭐 눌러줄 때 다시 들어가든. 그냥 그러니까 매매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식이 하락으로 가는 거, 상승으로 가는 거, 그냥 분차트 설명 다 해드렸죠. 어떻게 움직인다. 하락하는 놈들은 어떻게 움직인다. 상승하는 놈들은 어떻게 움직인다. 아시겠죠? 그러니까는 종목이 많으면은, 여러분 들고 있는 종목이 많으면은 그 종목들 보느라고 이러한 놈들을 놓쳐. 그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웬만해서는 저는 종목을 안 갖고 가요. 웬만해서는 종목을 안 갖고 가. 자, 그런 부분입니다. 또 다른 종목 뭐 있죠? 뭐 동양피스톤도 오늘 좀 급등이 나왔다가 자 9%가 왔네요. 그죠? 이렇게 해서 9%가 올라가면 어떻게 되겠어? 높지? 여기까지 주가가 여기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높죠, 상당히. 걔가 맞고서 내려오는 거야. 자, 내려올 때 어디까지 갈지 모르죠. 9% 갔다가 내려올지 뭐 7% 갔다가 내려올지 모르잖아. 그 얘가 한번 여기서 출발해서 첫 발에 딱 때려줬네. 그죠? 딱 때려주고 윗꼬리가 길어. 고점에서. 그러면 일단 매도, 뭐 올라갔을 때 무너질 때 매도, 뭐 이런 식으로 가긴 가야지. 그럼 얘 같은 경우도 얘 윗꼬리 길고 뭐 장대 음봉이라도 뭐 아직 안 끝났다고는 얘기 못 해요. 뭐 다시 한번 조정을 줄지. 한번 관찰하는 거야. 여러분들은 주식은 항상 관찰을 해야 돼. 내려오나 아니면 또 안 내려오나. 내려오면은 5일선 깨지면 11선, 11선 깨지면 20선이니까 이 부분에서 깨고 내려오나 안 깨고 내려오나 버텨주나 그걸 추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은. 아시겠죠? 그래서 항상 매일 추적을 해야 되고, 자, HLB 생명과학, 그죠? HLB 생명과학 뭐라 그랬습니까? 어저께 영상에다가 자, 너무 높다. 그럼 이 부분이 깨지면은 뭐라 그랬습니까? 어저께 이 설명도 해드렸어요. 이 부분이 깨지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든 뭐 하든 보고서 뭐 한번 쳐주면은 매도를 치는데 이 부분이 깨지면은 무조건 좀, 아니 무조건보다도 던져주는 게 영부터 수익을 챙겨 놓는 게 좋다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오늘 쭉 눌렀을 때 무슨 뭐 다시 5일선 쪽에 한번 뭐 입질을 해봐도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 부분이 깨지면은 좀 던지는 게 좋다 말씀드렸더니 얘가 오늘 밑에서 출발했네요. 그죠? 그럼 뭐라요? 기다려야 돼요? 무조건 던져야지. 얘는 오늘 하루 종일 음봉이니까. 그죠? 그냥 거의 맞춘다니까. 거의 맞춰. 자, 윗꼬리 HLB는 윗꼬리가 길어. 그럼 뭐라 그랬어요? 얘는 더 안 좋다 그랬지. 양봉으로 끝내주느냐, 전날 양봉으로 이렇게 끝내주느냐, 아니면은 윗꼬리가 길게 해서 끝내주느냐, 천지 차이예요. 천지 차이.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좀 공부를 좀 하시는 게 좀 좋겠다. 그리고 또 뭐 종목이 많은 것 같은데, 자, 젬백스 지오. 자, 오늘 좀 눌러주겠지. 자, 이렇게 이격이 아직도 돼. 어저께도 그랬죠. 이렇게 모양이 떠줘도 밑꼬리가 달려도 얘는 또 한번 아직은 좀 더 내려올 수 있는 여력이 있습니다. 어디까지? 11,000원. 아니야, 11,000원이 아니라 1,100원. 그럼 얘는 이제 어떻게 됐어요? 오늘 또 한번 내려왔죠. 그러면 양봉 나오고 이 몸통까지도 다 잡아먹을 수 있어요. 5일선이 무너지면 어디까지? 11선. 11선 무너지면 21선까지예요. 그럼 여기서 11선하고 20선하고 이격이 벌어져 있고, 11선, 20, 61선, 21선이 여기에 1,000원 쪽에 다 뭉쳐 있고, 그러면 한 번 더 내려올 수 있는 소지가 있는 거예요. 한 번 더 내려올 수 있는 소지도 있고, 요 부분까지만 1,000원까지만 내려왔다가 또 뭐 버텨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한번 뭐야, 음봉 그러면 음봉이야. 그럼 다음 날도 음봉 예상해야겠죠. 그죠? 음봉 예상해야 되는데 양봉이 나와. 그럼 일단 하락 멈춤인가? 양봉 나왔다고 무조건 올라가는 거 아닙니다. 양봉 나왔다가도 윗꼬리가 달리든 또 뭐 이렇게 봐야죠. 그리고 약하면은, 양봉이 약하면 또 그 다음날도 또 빠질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그럼 예를 들어서 얘가 쭉 빠져서, 그러면 저도 요거 한번 입질 해놨었어요. 1150원 딱 대놨는데 입질 딱 대고서 올라갔어. 그죠? 그럼 얘가 밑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괜찮은데 어차피 입질만 보초만 세워놓은 거니까. 그러니까 이게 딱 무너져. 그럼 저는 이제 어저께 밑꼬리 달리고 딱 할 때 <laughs> 뭐 일단은 빠져나왔지만은 그 전에 빠져나왔어요. 그 전에 얘는 올라가기 전에 종가에서도 못 빠져나오고. 그럼 결국은 아직은 좀 비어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빠져나오는 거야. 비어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빠져나온다고. 입질이라도. 그 맥없이 그냥 내가 여기서 1150원 샀는데 보초만 사왔어. 보초. 알죠? 제 보초가 얼마인지. 그 좀 올라가서 비리비리비리비리 하고 있어 하루 종일. 에이 70원인가 75원인가에 던졌어.
결국은 또 한번 영락없어. 내 눈에는 그렇게 보였기 때문에 빠져나오는 거야. 종가는 더 올라서 끝났는데. 그럼 그래도 뭐 조금 내 눈에는 비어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내려올 하력이 좀 있겠구나 해서 빠져나왔더니 역시나 그럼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더 좀 바닥을 다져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내려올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 또 버틸 수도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렇게 좀 종목을 보시는 게 좋고, 자, TBH 글로벌도 뭐 이거 뭐 이것은 저 뭐 이런 것은 좀 양호하죠. 조정이 양호하다. 그래도 일단은 이 부분은 이제는 3,000원은 좀 지켜줘야 되는 부분이고 뭐 괜찮다. 동양 피스톤 그죠? 예, 얘기했나요? 자, 9%가 떠서 쭉 9%가 떴네. 그러면 뭐야? 장대 양봉, 장대 양봉. 이러면 어떻게 돼? 고점이죠. 그건 이제 장대 음봉, 양봉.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아직 이런 장 윗꼬리 달리는 음봉이지만은 아직 멀리 봤을 때, 나중에 봤을 때는 아직 안 끝났다. 완전히 끝나지는 않았다. 그럴 때는 5일선이 무너지면 11선, 11선 무너지면 21선인데 버텨주는지, 5일선 버텨주는지, 5일선 깨고 11선까지 내려오는지 아셨죠? 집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집중. 우상향으로 자리 잡은 애들은 조금 조정을 줄 때 완전히 추세 하락으로 가는지 아니면은 옆으로 횡보를 하는지 그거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옆으로 주가가 올랐다가 옆으로 빠지지 않고 옆으로 횡보한다. 그럼 여력이 있는 거예요. 앞으로 또 상승할 여력이 있는 거예요. 그냥 계속 추적을 하시는 게 주식의 관건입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또 녹화 시간이 길어지니까 아무튼 내일 수요일도 좀 화이팅들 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